중요한 거는
쓰레기 언론들은 꺼지라고, 꺼지라고.
대통령 출석 결정 미루셨는데 그 왜 미루시, 왜, 왜 미루신 건가요?
전 몰라요. 아, 아니, 저하고는 관계없어.
그 재판부 신문 계속 얘기를 하셨는데 재판부 신문 부담스러우신가요?
저, 저한테 묻지 마세요. 저한테 묻지 마세요. 저한테 물을 거 없어요. 왜 저한테 물어봐?
재판정에서 어제 지난 네네 그제랑 오늘 소동이 있었는데 예.
아니, 너희들 마음대로 쓰라고. 너희들 마음대로 쓰는 사람들이 뭘 나한테 물어봐. 너희들 마음대로 쓰는 사람들이 왜 나한테 물어봐?
그 저희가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라 비판적인 시각이 있거든요. 비판적인 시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아이, 이야기하지 마. 부탁할 것도 없어요.
재판부 기피 신청이 지연 전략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기, 당신들 마음대로 쓰는 사람들이 뭘 나한테 물어봐.
잠깐만, 잠깐만, 하겠습니다. 자, 김성훈 변호사님, 제가 대변이네요, 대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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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가만히.
대변이네요.
사실 여론은 탄핵 찬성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분이, 아, 그 정치적인 질문을
그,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지 마세요.
당신들 같은 쓰레기 언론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생각하시는지,
똑바로 알아두라고.
그런 정치적 질문, 정치적 질문 하지 마시고, 가, 예?
쓰레기 언론들이 어, 사실을 보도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 책임져야 돼.
어떤 부분이 그럼 제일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너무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가 제 이봐, 언론의 기초를 알고 있어야 돼.
예, 예.
언론의 기본이 뭔지를 알아야 돼. 양측의 의견을 똑같이 보도하는 게 언론이야.
근데 사실 모순되는 그런 점에 대해서 비판이 나오면은
당신들은 지금까지 한 번도 그렇게 한 적이 없어.
강일원 재판관이 어떤
모시고, 모시고.
당신들은 지금까지 양측의 의견을 똑같이 실은 적이 없어.
그런 질문을 할 때, 예, 근데 중요한
아, 대법관님.
쓰레기 언론들은 꺼지라고.
거는 질문에 대해서 제대로, 제대로
나라를 망치는 쓰레기 언론들 조심해.
말고, 대법관님을 못 모셔.
예, 질문에 대답을 제대로 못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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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런 부분 때문에
야, 질문 같지도 않은 질문에 뭐라고 답변을 하니?
제가 모시고.
야라고 하실 건 아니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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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잖아.
예, 예.
흥분해서 그러시니까.
아, 당신이 젊은 사람이니까 내가 좀 야라고 하면 뭐가 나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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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지 마시고, 형식에 듣고, 예, 예, 하시고. 예, 대법관 제가 모시고, 제가 모시고. 아, 지금 아까 장면을 보셨잖아요. 물론, 야라고 말씀하신 거, 기자한테 야라고 말씀하신 거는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그거 불쾌하시겠지만, 각하 결정을 내렸다고 통탄을 하시더라고, 그분이.
예, 사실 준용이 적용이랑 다르잖아요.
아니, 아니. 자, 자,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준용은 속성이 다른 재판에 변형을 해서 적용을 어.
기자님들, 이거! 오, 이러시면 안 되잖아! 왜 그 본인들이 응하지 않겠다는데, 취재원이. 언론이면 다예요! 이렇게 막 들이대도 돼요? 안 하시겠다 그러잖아. 불편하게. 왜 그러세요? 당신들 국회하고 헌법재판관하고 당신들이 부축회가 다 그런 거 아니야? 대한민국 개판 만들고 책임질 수 있어요? 정말? 예? 나라 망치고 책임질 수 있냐고요?
아, 근데 저희는 궁금한 면에 대해서 그냥 질문을 하는 거니까요.
내가 그만큼 하지 마시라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아니요, 그만하시라고 얘기했잖아.
예, 예, 예.
그리고 뭐, 이 쓰레기 언론들이, 어? 김정은 변호사님이 진짜 당뇨로 그랬었는데, 뭐, 당뇨 어쩌고 저쩌고. 당신들이 이 지금 헌법재판의 중대성과 그런 관점에서 취재를 해요. 예? 계속 들이 찍어, 찍어. 오만 대 다 올리세요. 하나도 겁나지 않아, 쓰레기 언론들은. 예? 언론 정치, 아까 말씀드렸잖아. 언론도 엄파이어야. 예? 헌법재판소도 엄파이어고.